안녕하세요 여러분, 녹수부인당입니다. 오늘은 어, 을사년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 운세를 이렇게 잠깐 조금만 이렇게 얘기해 드리려고요. 너무 불편해 하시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 올해 을사년 어, 생각보다 너무 힘든 한 해가 되는데 개개인적으로 열, 뭐 열두 띠들 올해 운세 어떨까 저쪽 이게 해당 사항이 없는 해입니다. 올해는. 응? 있는 사람의 별반 차이가 없겠지만 중하위층들 피부적으로 더 많이 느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후 변화로 해서 생각지 못한 것들이 너무 많았고, 상반기 운세에서는 화재가 대단히 많았잖아요. 하반기 운세에서도 아, 올해는 장마도 이렇게 짧고 마른 장마가 돼서 더 더울 거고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 그렇습니다. 태풍이라든가 이런 재화가 아직은 남아 있습니다. 한 두 번 정도 크게.
아, 재화가 또 남아있어요?
네네. 그래서 태풍이 오거나 국지성으로 이렇게 비가 온다고 마른 장마인데 한꺼번에 몰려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단돌이 잘 하시고요. 무슨 산간 지역이라든가 이렇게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그다지 잘 몰라요.
음,
근데 개개인의 국민들을 놓고 보면 그런 산간지에 있다든가 이런 그런 노출이 되어 있는 그런 데에는 여러분들 단돌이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나라님께서 이번에 바뀌셔서 대통령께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준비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네.
응? 오폐수 관리라든가 어떤 재해에 관한 부분에 되게 신경을 써주시는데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국민을 생각하는 그러한 정치, 뭐 다른 분들 보는 눈은 또 어떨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는 견해에서는 박진감 있게 그래도 사람이 목숨 숫자가 중요하고 살아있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미리미리 예방하고 가려고 그런 정치적으로 그렇게 하시는 것도 너무 보기 좋고요.
네네.
그래서 새 정부 들어서서 서민들, 국민들 잘 살 수 있게끔 먹고 살 수 있게끔 노력하시는 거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해요.
네네.
하반기 운세에는 그런 재해가 한 두 번 정도 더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개인들을 놓고 보면 일단은 내가 인재로 인한 사고들은 좀 막아야 할 것 같습니다.
네네.
좀 화재가 많아서 올해 이제 화재가 제가 많다고 그랬잖아요.
네네네. 저번에 영, 맞추셨죠?
근데 네네 제가 삼, 사월 봄에 그 성무객들 가서 불씨가 큰 불이 될 거라는 걸 맞췄어요.
네네.
근데 가가호에 여기저기 불이 많을 거다 그랬는데, 왜냐면 내가 전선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지금 날이 너무 더워서 에어컨이라든가 인재로 날 수 있는 것들을 미리미리 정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은 불에 불씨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제 이게 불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인명피해도 나고 자원도 낭비가 되고 이렇게 재화가 난 끝에는 비가 많이 오면 그에 따른 또 재화가 있는데, 아직은 비가 지금 마른 장마이지만 좀 이 장, 여름 장마철이 지났어 라고 하는데 비가 와서 태풍과 동반해서 큰 피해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고 이제 우리가 요즘들 보니까 뭐 땅 꺼짐도 되게 많잖아요.
네네.
인명의, 그러니까 크고 작은 거에 인명의 재해가 좀 따라오는 그러한 하반기에 들어서서 여러분들 해외를 나가는 거, 우리 국민들이요. 그런 재해가 있어요. 비행기 사고도 있었잖아요.
네네.
그리고 전쟁도 지금 해외 많이 하고 비행기도 그렇고 기령들이 많이 된 것들이 많죠.
네.
시간들이 흘렀으니까. 그래서 어, 꼭 가야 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가능하면 가족끼리 우리 이 나라를 살리게 하는 거는 안에서 소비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그래야 올해 하반기 국운이 좋아집니다.
네.
왜냐면 내가 나가서 쓰지 말고 안에서 쓰자는 얘기예요.
네네.
왜냐면 내 자국민이 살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안에 내수를 돌려야 내가 올해 하반기가 편했습니다. 이런 얘기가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전부 다 움츠리고 계시는데 좀 좋아질 거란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내년이 가면 더 좋아질 거고 조금 조금씩 좋아질 것 같습니다. 상반기 같지는 않을 것이다. 하반기가 전체적인 구분이.
네.
물론 여러 가지를 놓고 보면 크고 작은 일들이 많이 있겠지만 전반적인 큰 아우라를 놓고 보면 그래도 태평성대는 아니어도 그래도 이만하면 해서 조금 편안한 시기, 너무 불편한 시기를 지냈잖아요. 작년 겨울부터 십이삼 사태부터.
그렇죠. 네네.
근데 불안 요소들이 많이 제거해 가고 있고, 그래도 이번에 이렇게 하시는 거 보니까 제가 보니까 국민을 위한 그러한 정치를 하시려고 하는 마인드 너무 좋습니다.
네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수고하고 계시고 하니까 조금만 좀 버팁시다. 올해 하반기에 들어서서 그래도 이게 태풍 피해, 재화, 그 다음에 선박 피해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하셔야 돼서 식구들이 해외로 나가는 거를 조금 삼가하시고, 왜냐하면 육해공으로 전부 다 불안해요.
네네.
일본은 지진 얘기가 많잖아요.
그렇죠.
우리나라도 지진에 멀쩡하지는 아직은 위험 단계는 아닌데 왜 땅꺼짐이나 조짐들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나들이를 많이 하는 것도 좋지만, 응? 해서 제가 보기에는 이 계절에, 이 더운 날에, 그 다음에 태풍 때 가족들이 같이 어디를 가고 비행기를 타고 가고 이런 것들을 조금 자제하는 한 해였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그래서 인명피해가 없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어, 너무 힘든 시기인데 하반기 운세는 그래도 조금 편안한 그런 시기에 접어들 거다. 그래도 아직 화재의 불씨가 남아있다. 화재 조심하세요, 여러분. 올해 을사년이 그렇습니다.
네네.
그래서 여러분들 어, 힘들다 힘들다 하시지 마시고 이 지금 이 무더위에, 응? 찜통더위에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자기 관리를 자기가 해야 될 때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녹수부인당에서 오늘은 잠깐 하반기 구분을 전반적으로 뭐 디테일하게 못해도 이럴 것이다고 말씀드렸으니까 조금 버티고 갑시다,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더위 안 먹게 잘 하시고요. 네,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죠.